를 이제 그 심경의 변화를 우리가 어, 그 일자별로 조금 이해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첼리스트는 최초 시월 이십사일 날 국회에서 이제 청담 게이트가 확 불거졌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굉장히 본인이 겁이 많이 나서 이제 오빠를 이제 시켜서 씨씨티비를 그 가서 확인하게 했고요. 그런데 거기서 아무런 증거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뒤 일주일 동안 아무런 얘기도 안 했어요. 세상하고 단절하고 살다가 십일월 일일 날 처음으로 트윗을 통해서 이제 자기가 뭔가를 그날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뜻을 비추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저한테도 문자를 보내왔고요.
네.
다만 남자친구의 문제가 정리되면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세상을 향해서 진실을 얘기하겠다라고 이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경찰이 소환 통보 문자를 보냅니다. 십일월 육일 날 제가 이제 우리 더탐사의 공익 제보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와 함께 용기를 내달라라고 했고, 그래서 이분이 다시 이제 경찰 소환 통보를 받고 움츠러들었다가 공익 제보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다시 가만 생각해보니까 너무 힘들어. 가족들도 걱정되고. 그래서 다시 또 일주일간을 또 잠수를 탑니다. 그런데 잠수를 타다가 조선일보하고 가세연이 자기를 엄청나게 부당하게 부당, 공격을 하니까 그때 전의를 불태워서 십일월 십사일 날 내가 가드를 내리고 싸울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정권이 바뀌면이 아니고 당장 싸울 것처럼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남자친구와의 문제가 정리가 되면, 그래서 안정을 찾으면 언론사를 선택을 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서 내가 얘기를 할 거다라고 어, 굉장히 어쨌든 어, 이 정권 내에서, 윤석열 정권 내에서 나를 공격하는 이 조선일보, 가세연 비롯해서 얘네들을 납작하게 해줄 거다라고 하는 이 전의를 불태웠었는데 그 전의, 그 마음을 먹고 나서 바로 일주일 후에 경찰이 압수수색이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던 경찰 수사를 직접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저도 집으로 경찰관들이 들어오는 걸 봤지만 보통 사람들이 자기 집을 경찰들이 들어와서 털어가는 모습 보면 심리적으로 완전히 제압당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경찰에서 압수수색하고 난 후에 박경수 변호사가 압수수색하는 날 들어오죠. 음. 그리고 첼리스트의 말에 따르면 박경수 변호사는 제가 볼 땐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걸 판을 쫙 잘 짜줬다 그랬어요.
그래서 잘 짜준 박경수 변호사 손을 붙잡고 서초경찰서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나가서 드디어 이제 경찰에서 얘기를 한 거죠.
네.
박경수 변호사가 짜놓은 판에 따라서 진술을 한 거죠. 쉽게 얘기해서.
네.
그렇게 진술을 했을 때 경찰에서는 우리가 여기서 했던 진술은 밖으로 절대 안 나갑니다 라고 해서 믿고 얘기를 했는데 웬걸 그 다음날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새벽서부터 내가 남자친구를 속여서 거짓말했다라고 하는 게 대서특필돼서 나갑니다.
네.
이미 그 당시부터 첼리스트는 아, 이제는 내가 되돌리기가 어렵구나 사실 자포자기는 한 겁니다. 이 흐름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언젠가는 내가 이 진실을 얘기할 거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갈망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십 일 후에 에, 남자친구로 집으로부터 자기 짐을 빼오면서 만났던 우리 권지연 기자 이 두 분한테 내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경찰에서 비굴하게 이런 모습을 보였지만 정권이 바뀌면 언제든 상황이 생기면 내가 그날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는 자신의 이제 속마음을. 십일월 십사일 때는 이 정권 이내에 언론사를 선택해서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경찰 조사를 경험하고 나서는 조금 물러선 거죠.
그렇죠.
이제 정권이 바뀌면 얘기할 거다라고 했었는데 자기의 속마음을 털어놨었던 사람이 더탐사 기자라고 하는 것을 알고 아, 이게 그러면 자기가 우려했었던 것들이 다 현실화되는 거예요. 네. 가족들한테도 이게 영향이 미칠 거고. 그러니까 부랴부랴 다시 진술을 번복한 겁니다. 네. 그래서 십이월 칠일 권지연 기자 다시 만나서 진술을 번복을 했고 진술을 번복하니까 그걸로도 좀 약했다고 생각을 했는지 그 다음날 티비조선하고 인터뷰를 해서 전부 다 거짓말했다라고 다시 한번 쐐기를 박죠. 네.